최근 동완과 윤아의 비밀 웨딩 촬영 소식이 온라인 공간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촬영은 양가족이 참석한 따뜻하고 낭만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장미 백송이 가득한 서약 현장에서는 동완이 영원한 사랑의 상징인 장미를 윤아에게 건네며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결혼 반지를 건네는 순간 윤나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뭉클한 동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동완은 눈물을 글썽이며 이제 윤나가 제 아내가 되었어요. 앞으로 평생 그녀를 아끼고 사랑할 거예요 라고 진심 어린 약속을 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의 축하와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은 동완과 윤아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신랑 수업 프로그램에서 많은 시련을 겪었던 좁은 골목집 커플의 행복한 결말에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표했습니다. 험난한 여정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진심을 지킨 동완과 윤아는 신랑 수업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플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오해와 갈등, 제3자의 등장까지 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진실한 사랑과 끈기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에 그리던 행복을 향해 첫 발걸음을 했습니다. 이번 비밀 웨딩 촬영은 동완과 윤아의 깊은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기원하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동완과 윤나는 비밀 웨딩 촬영 후 공식적으로 꿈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은 고급스럽고 로맨틱한 공간에서 많은 친구, 친척, 신랑 수업 수강생이 참석했습니다. 아름다운 신부와 우아한 신랑 윤나는 순백의 웨딩 드레스를 입고 화사하고 우아한 자태를 뽐냈습니다. 동완은 남성다움과 성숙함을 발산하는 품격 있는 슈트로 만만치 않았습니다. 동완인 맹세를 나누고 결혼 반지를 건네는 순간 동완과 윤나는 서로에 대한 서약을 읽으며 뭉클했습니다. 그들은 사랑하고 아끼고 함께 길을 끝까지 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즐겁고 따뜻한 파티에서 동완과 윤아는 결혼식 후 손님들을 위해 멋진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파티는 신랑 신부와 신혼부부를 위한 행복한 축하로 가득했습니다.